네. 이제 우리 삼 부 성만찬 예배로 이어서 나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성찬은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찬은 절대 비그리스도인에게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찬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음을 내가 확인하고 가족으로서 하나님의 식탁에 함께 참여해서 내가 그것을 더욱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식탁에 참여하게 되면 우리의 존재가 이제는 이전과 달라졌음을, 변화되었음을 고백하는 시간이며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확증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아, 나의 한 주간의 삶의 모습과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주인 되지 않는 마음들이 떠올라서 혹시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면서 또한 같이 기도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이 날 부르셨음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며 그런 마음을 갖고 이 시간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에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 모든 것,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다시 한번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내가 주의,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선택하고 하나님 예배한다고 하지만 내 안에 아직까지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을 의지하면서, 혹시 주님께 죄송했던 한 주간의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께 회개하면서 진실한 마음으로 주를 의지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시사 오늘도 우리를 아버지 가운데서 예배할 수 있도록 부르셨사오니 오늘 예배 가운데 아버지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 가운데 있는 아버지 그 마음을 다시 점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내 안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이 있다면 주 그것을 의지하고 아버지 나아가기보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새롭게 하시는 그분을 아버지 그 깨끗게 하심을 아버지 그 긍휼하심의 은혜를 회개케 하시는 사죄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시사 하나님 우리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안에 계시사 아버지 이 예배가 정말 다시 한번 우리를 점검하고 다시 우리를 수술하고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안에 무너져 있던 것이 있다면 다시 한번 세워갈 수 있는 인도하시옵시고 아버지 구운 아버지 굽은 것이 있다면 다시 곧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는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 하나님, 다른 것들이 내 마음을 가득 차서 아버지를 쫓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결단 나아가기 원하니 주여 도와주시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시간 침묵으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내가 기도할 때 옆에 있는 사람들과 다른 것들 신경 쓰여서 하나님 앞에 진짜 회개해야 되지만 고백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혹시 내가 엇나간 것들, 내가 부족한 것들, 혹시 내가 아직까지도 주님께 내어놓지 못한 어떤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말로 하지 않지만 우리 마음의 소리까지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침묵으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넘어져 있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며 길을 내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인 삼고 산다고 다짐한 이후에도 또한 여전히 주님께 부끄러운 짓을 할 때가 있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지 않은 모습들이 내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무겁게 여기며 죄송하게 여기며 내가 받은 그 큰 은혜를 내가 기억하면서도 여전히 그렇게 살지 못하는 내 마음을 통회하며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그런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고 받으시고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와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아버지를 향한 선한 한 걸음이 내딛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네, 평화 인사 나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이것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고 우리 모두 받아주셨기 때문에 주의 평화가 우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화해의 징표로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눕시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분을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수준코르타입니다. 이제 여러분 마음을 주님께 높이 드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하나님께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나아갑니다. 아까 이제 오늘은 그런 하나님의 우리 향한 축복, 우리 향한 위로가 담겨있는 식탁입니다. 우리 이것을 위해서 성만찬 기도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시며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는 최후의 만찬으로 성찬의 예전을 지정하사 저희로 하여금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는 축제로 지키게 하시고 먹고 마시는 것으로 주님의 임재를 맛보게 하셨나이다. 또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사 거룩한 교역에 동참함으로 교회를 양육하고 교회가 주님의 성례전으로서 생명을 유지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사들과 모든 성도들과 함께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찬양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을 믿을 때 여러분, 우리가 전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음을 믿으십니까? 내 존재가 이전에 하나님 없는 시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할 만큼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진 백성으로 세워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안에 주님께 그 일을 하셨고 지금도 해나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새로워진 존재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우리의 존재 자체가 주님을 증거하는 복음입니다. 이 말씀처럼 이 일에 참여하는 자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결단하는 삶이고 새 언약의 새로운 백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난 더 이상 세상 따라가지 않겠다. 난 더 이상 다른 것을 주인 삼지 않겠다. 다짐한 여러분들의 그 마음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식탁에 성령께서 임하시길 바라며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위하여 살을 찢기시고 피를 다 흘려주신 주님, 오늘 우리가 정결하지 못한 마음과 육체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의 살과 피를 재현하는 귀한 성례전에 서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임하시어 우리의 입과 육체의 모든 기능에서 주님의 살과 피를 깊이 경험하는 소중한 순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뵙는 기쁨이 가득하게 하소서. 온전히 성령님의 특별하신 임재 안에서 이 고귀한 성례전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위하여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성찬에 자주 나갈 텐데요. 성찬위원들 앞으로 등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성찬의 시간을 주님께서 가르치신 것이고 주님의 새로워진 백성들이 이것을 행하면서 내가 그리스도께 속했구나, 내 안에 그리스도 피가 흐르는 사람이 되었구나 라고 고백하고 그렇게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주님 주신 은혜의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몸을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그 몸이 찢기시고 그 십자가에 찢기심을 말미암아 사실 우리에게는 구원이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분 때문에 새로워졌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이 빵은 우리 위해 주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하나의 빵을 나눠 먹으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기 다른 삶을 살다 만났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가 되었음을 고백할 것입니다. 주님이 또한 잔을 가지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죄를 대속하는 것은 생명을 대속하는 거기 때문에 짐승의 피로써 그 일을 행하셨지만 이제는 십자가에 흘리신 주님의 피가 단 한 번의 완전한 제사가 되어서 그것을 진짜로 믿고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이것이 우리의 생명의 대속이 되고 우리가 피로 맺은 새 언약으로 인해서 우리 또한 새로워진 존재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이 잔은 우리 위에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새 언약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것을 먹고 마실 때 내가 주와 언약을 맺은 자답게 어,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먼저 우리 성찬 위원과 함께 분병과 분잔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것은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이것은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이것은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이제 이곳에 참여한 모든 분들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성찬은 교회법상 세례교인 이상이 참여하는 교회 예식입니다. 어, 세례교인 이상의 기준은 성경에 따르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주인의 삶을 살겠다고 진실한 다짐을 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회심의 기준입니다. 이곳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도 저는 같은 것을 갖고 묻고 싶고 우리가 성찬 한 번 더 점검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세례의 유무와 상관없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서 내가 세례 받았지만 혹시 내 안에 나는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것, 내가 그분의 종이 되는 것은 아직 진실하게 고백하지 못하겠습니다라고 하시는 분은 참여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 마음의 고백이 있을 때 참여해야지 진짜 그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혹시 이 가운데 아직 세례 받지 않았지만 곧 받을 것이지만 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주인 된 가운데 아, 내가 이 예배 안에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당신 나의 주인입니다. 더 이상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닙니다라는 것을 진실하게 고백하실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예배 안에서 성찬에 함께 참여하는 것을 허락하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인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원으로 서지 못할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나오셔서 참여하신 후에 자리로 돌아가서 계시는 것으로, 서 계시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마음의 고백이 정말로 있는 분은 가운데 오시면 함께 그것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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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형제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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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형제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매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네, 다 분병과 분잔을 했습니다. 어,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같이 어, 이곳에 참여한 예배자 가운데 모르겠어요. 전 누가 성찬에 참여했고 또 참여하지 않았고 잘 모르지만 어, 각자의 또 그 자리에서 오늘 그래도 이 예배 통해서 한 걸음의 변화가 있기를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직 회심하지 않았다 혹은 회심했다 고백하기 어려운 마음 가운데 있는 분들은 주님 그들을 진리로 더욱더 가르쳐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택하여 알아갈 수 있을 만큼 그 양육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회심했다고 고백하며 이 분병과 분잔에 참여하신 분이라면 정말로 그에 걸맞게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다짐하며 같이 그렇게 서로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시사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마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변함없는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의 마음 우리 가운데 주시사 아버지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도와주시사 이곳에 참여한 모든 예배자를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아버지 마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주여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사 아버지 변함없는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한량 없는 아버지 마음으로 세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예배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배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 안에서 충만해지고 채워지고 회복되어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의 능력과 주의 마음과 주의 진리는 가능한 줄 믿사오니 이 안에 아버지의 능력과 역사로서 이 우리를 만져주옵시고 만져주옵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셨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고 성찬 감사 기도를 함께 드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구원의 신비를 저희에게 보여주시고 생명의 양식과 성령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찬에 참여한 우리로 하여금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며 이제 세상에 나갈 때 주님의 일꾼으로 희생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화해와 일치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새롭게 하신 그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계신 자리에서 좌우에 있는 분들과 한번 누가 있든지 간에 좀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 마지막 찬양 함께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과 함께 손잡고 함께 고백하며 이 삶을 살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먼저 날 사랑하셨네. 내가 주님을 사랑함. 내가 주 위에 죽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죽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죽겠습니다. 주님 먼저 날 위해 죽으셨네. 내가 주 위에 죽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주님 먼저 날 위해 사셨네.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주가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함께 씁시다 하고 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인사하고 헤어집시다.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함께 씁시다.